안녕하세요. 굿모닝 알티 안희묵 목사입니다. 지난 여름 캠프 때 가정 캠프로 진행했는데 되게 자녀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죠? 근데 아마도 중딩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중딩은 외계인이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공주의 모 목자 집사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몇 년 전에 목자였던 남편 집사님을 천국으로 일찍 보내드리고 지금 아이들 셋과 함께 생활하고 계신데요. 제가 그 남자 집사님 소천할 때에 마지막 가서 제가 함께 하면서 이렇게 약속을 했거든요. 집사님, 자녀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후원하고 제가 지지하고 제가 장학금도 줄게요. 우리 꿈의 교회가 잘 키울게요. 제가 그렇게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때 이후로 고등학교 딸에게 매년 얼마간씩 이렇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장학금 지급하고 지급했다고 제가 문자를 보냈더니 전화를 하셔서 같이 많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중학생 아들이었던 그 아들이 고등학교 들어갔는데 때때로 아들 때문에 너무 속상하다고, 그래서 아, 왜 그러냐고 제가 여쭤보았습니다. 아들이 잘하는데 자기는 아들이 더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으로 때로 원하지 않게 잔소리도 더 많이 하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아들이 속상해서 또 엄마한테 대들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착한 아들인데 너무 속상하다는 거예요. 사실 작년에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중딩병을 앓고 있을 때에 어렵게 시간을 내서 그 친구와 함께 제가 점심도 맛있는 거 사주고 용돈도 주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역시 아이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정말 자녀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엄마를 보고 더 잘하고 더 열심히 해야 될 텐데 자녀들은 엄마의 마음, 엄마의 사랑, 엄마의 기대를 다 이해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뒤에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또 제가 한번 전화하고 챙길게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녀들은 부모의 마음을 다 이해 못합니다.
나이 드신 부모님들, 장성한 자녀의 마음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때로는 성도들도 목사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목사도 성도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야김 왕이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을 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와서 이렇게 예언을 하는 거예요. 육 절에 보니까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아, 이 웬 날벼락입니까? 왕이 되었으면 축하하고 왕이 된 것을 기뻐해야 될 텐데, 아니 선지자라는 예레미야가 나타나서 이 성이 다 회파되고 무너지고 세상 많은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하니까 얼마나 열받겠어요. 제가 왕이라면 죽여버렸을 것 같아요. 역시 여호야김도 저와 똑같은 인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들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죽여버리겠다. 그렇게 반응을 했죠. 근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이런 생각을 해요. 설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망하고 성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나라가 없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해보면 이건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왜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 망하기를 기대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택한 선, 선민답게 말씀대로 살지 않고 불순종하고 패역한 짓을 하니까 하나님이 너무 속상해서 너희들 정신 좀 차려라. 그러면 안 돼. 난 너희를 너무 사랑해. 너희가 잘 되기를 원해. 그런데도 말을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마지막 경고를 날리는 거죠. 너희들 그렇게 하면 망한다? 그런데 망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닙니다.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도리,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하나님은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너희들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다 멸망시킬 거야. 그렇게 예언하라고 말하면서도 예레미야에게 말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돌이키면 내가 재앙을 내리려던 그 뜻을 돌이켜 그들 다시 사랑할 거야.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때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고통을 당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탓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주의 종을 통해서, 이런 굿모닝 알티를 통해서, 아니야, 너 정신 차려. 그러면 안 돼. 그리고 내가 돌아오면 내가 다시 축복할 거야. 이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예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하나님의 잔소리 또 반복하시고 또 반복하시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버럭 소리 지릅니다. 아, 하나님 조용히 하세요 좀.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셔야 됩니다. 오늘 십삼 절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하나님은요, 우리의 영원한 지지자이십니다. 후원자이십니다. 인도자이십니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제발 알아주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때로는 힘들고 어렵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끼지 않고 주신 분이 어찌하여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지 않겠느냐. 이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눈물겹도록 사랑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철이 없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반항하고 불평할 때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의 든든한 후원자, 지지자, 함께하시고 인도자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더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 대한 이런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보다 나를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아버지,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날 바라보시며
날 바라보시며 기뻐하시네. 그 사랑의 발로 안아주시네.
속삭여 주시네.
속삭여 주시네. 그 사랑의 노래 날 향해 부르네. 속삭여 주시네. 그 사랑의 노래 아버지의 노래.